구약 첫 번째 위대한 시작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창세기를 12번을 다루었고요. 오늘 13번째 시간으로 요셉의 마지막 인생을 함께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이제 출애굽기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언약의 신실하신 하나님이 되겠고요. 마지막 제목은 총리 요셉에 관한 것이 되겠습니다. 관련된 성경 구절은요. 창세기 41장 50절에서 54절, 45장 1절에서 15절, 50장 15절에서 21절의 성경 구절 중에서 중요한 것 몇 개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섹션 포인트로 세 가지를 함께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고난 중에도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용서의 그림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은 선으로 악을 이기십니다. 자, 신학적 주제가 있죠. 신학적 주제. 하나님은 주권자이시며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선을 이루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주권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모든 것의 주인 되시고 어서리티를 갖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좋지 않은 상황도 하나님은 선으로 바꾸실 수 있는 분이세요. 자, 예수님과 연결 좀 봐야겠죠? 넘어가네요. 네. 그리스도와 연결. 하나님은 요셉 형제들의 악행을 기근에 처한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는 계획에 사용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의 불의까지도 사용하셔서 인간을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는 계획을 이루셨습니다. 자, 첫 번째 주제인 하나님은 고난 중에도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창세기 41장 50절에서 54절인데요. 이 부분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흉년이 들기 전에 요셉에게 두 아들이 나되 곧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그에게서 낳은지라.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하며 차남의 이름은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함이었더라. 애굽 땅에 일곱 해 풍년이 그치고 요셉의 말과 같이 일곱 해 흉년이 들기 시작하매 각국에는 기근이 있으나 애굽 온 땅에는 먹을 것이 있더니. 자, 그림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는데요. 요셉의 일생 중에 일부분이 되겠습니다. 창세기 37장에 보면 요셉이 형들을 만나러 도단까지 갔다가 형들에게 붙잡히게 되죠. 그 형들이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요셉을 팔아 넘기게 됩니다. 17살 때였습니다. 이때가.
이때 애굽으로 끌려 내려와서 보디발 장군 집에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강간 미수범으로 누명을 쓰고 창세기 40장에 보니까 그가 억울하게 잡혀서 옥살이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창세기 40장 같은 장에 애굽의 바로왕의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몽해 주죠. 해몽해 주고 이들에게 부탁을 하지 않습니까? 이제 특별히 술 맡은 관원장에게 당신이 잘 되거든 나를 이곳에서 꺼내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하게 되죠. 근데 2년 동안 아무런 응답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창세기 41장에서 바로가 그 유명한 꿈을 꾸지 않습니까? 좋은 곡식 7가지, 그리고 악한 나쁜 곡식 7가지, 좋은 소 7소, 악한 소 7소, 7마리. 이게 같은 꿈인데 내용만 바뀌었어요. 이삭에서 소로요. 두 번의 꿈을 꾸게 되고 요셉이 그 꿈을 해몽해 주게 되죠. 그러면서 요셉이 옥살이를 하던 요셉이, 노예 생활을 하던 요셉이 갑자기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총리가 된 후에 이제 꿈대로 7해 풍년, 이어서 7년 동안 흉년이 시작되죠. 자, 50절에 보니까 흉년이 들기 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풍년의 때가 되겠죠. 풍년의 때에 요셉의 아내 아스낫이 두 아들을 낳았는데요. 두 아들의 이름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이 창세기 37장에서 41장까지 이 가는 이 시간이 13년 정도 걸렸거든요. 상당히 긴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 긴 시간 동안 요셉이 고난을 겪었어요. 이 고난의 이유가 무엇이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것이 있었죠. 시편 말씀입니다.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래서 그는 하나님이죠. 그들이 의지하고 있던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기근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으니. 그러니까 요셉이 감옥 안에 있을 때에 마음대로 돌아다닐 수 있는 자유의 몸이 아니었습니다. 물론 감옥에 있기 때문에 그러기도 하지만은 몸이 쇠사슬에 매여 있었다는 것이죠. 언제까지요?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시켰다 하겠습니다. 훈련시켰어요. 하나님이 요셉을 고난 속에 집어넣고 훈련받도록 하셨습니다. 그 고난 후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고난 후에 시편 105편 말씀을 더 읽어보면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석방하며, 그래서 그는 요셉이 되겠죠. 뭇 백성의 통치자가 그를 자유롭게 하였도다. 그를 그 집에 주관자로 삼아 그의 모든 소유를 관리하게 하고 그의 뜻대로 모든 신하를 다스리며 그의 지혜로 장로들을 교훈하게 하였도다.
하나님께서 고난 후에 요셉에게 애굽의 총리 자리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고난의 열매가 있었죠. 고난의 열매는 애굽의 총리가 되는 것이었는데요. 그것뿐이 아니었죠. 말씀드린 대로 요셉이 두 아들을 낳았습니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낳았어요. 총리도 되고 두 아들도 나고, 그래서 무엇인가 고난 중에 고난 후에 요셉한테 귀한 열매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성경은 이것만 말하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고난을 통해서 요셉에게 하나님 행하시고자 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을 좀 보려고 합니다. 자, 므낫세의 뜻이 있겠습니다. 므낫세는 어원적으로 볼 때는 잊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잊어버리다, forget 그런 뜻이 있고요. 그래서 요셉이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내 모든 고난과. 참 이 한마디에 요셉의 13년의 인생에 담겨 있지 않겠습니까? 뜻하지 않게 애굽에서 종살이, 그리고 노예생활, 그리고 뭡니까? 감옥생활, 그 고난의 것이 다 담겨 있어요. 내 아버지의 온 집 일을 잊어버리게 하였도다. 여기서 온 집 일이 무엇일까요? 형들에 의해서 억울하게 팔린 것. 죽을 뻔하다가 애굽으로 팔린 것이 되겠죠. 그것을 잊게 하셨다겠어요. 이 므낫세를 통해서 요셉이 큰 위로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요셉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 되겠죠. 둘째 아들입니다. 에브라임입니다. 에브라임은 그 뜻이 어원적으로 볼 때는 목초지란 뜻이 있어요. 요셉이 그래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이 목초지란 뜻을 좀 풀어서 요셉이 이렇게 번성하게 하였다 이렇게 말한 것 같아요. 둘째 아들 에브라임을 낳았습니다. 이 두 아들을 통해서 요셉이 고난 후에 큰 위로를 받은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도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준 열매가 되겠죠. 자, 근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고난을 통해서 요셉에게 어떤 열매를 주셨는가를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셉의 고난 중에 맺은 열매, 자녀들 뿐이냐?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자, 창세기 37장으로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보면 요셉의 꾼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두 번의 꿈을 꾸게 되죠. 유명한 꿈이지 않습니까? 잘 들어보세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두 번째 꿈에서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여러분, 이 두 성경 구절에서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인칭 대명사가 있습니다. 확인해 보세요. 잘 보시고요. 무엇입니까? 내가란 것입니다. 1인칭 대명사가 반복적으로 등장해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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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 이런 표현들이 등장해요. 그러니까 창세기 37장에 17살 때 요셉은 나 중심의 사람이었던 거예요.
나 중심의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자리에 있었던 거예요. 성경의 중요한 주제라고 했죠. 인간이 스스로 하나님의 자리에 오르려고 하는 것. 요셉이 물론 자신 스스로를 하나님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았겠지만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았던 요셉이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창세기 41장으로 가게 되면 요셉의 말이 바뀌게 됩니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낳고 나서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인칭대명사가 바뀌었어요. 에브라임을 낳고 나서 하나님이, 이렇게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셉이 바뀐 거예요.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 중심의 요셉에서 하나님이 요셉 인생의 주와 통치자가 되심을 고백하는 열매를 주셨어요. 이것이 그 무엇보다도 귀한 열매인 것이에요. 총리의 자리로 올라가는 것도 열매가 될 수 있겠고 두 아들을 낳는 것도 귀한 열매가 될 수 있겠지만 고난 후에 요셉의 가장 아름다운 고백은 하나님이, 내가 아닌 하나님이, 이 고백이란 것이죠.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실까요? 이 고난을 통해서 나 중심적인 삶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과 통치자가 되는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도록 우리를 훈련시키고 단련시킨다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가 요셉을 통해서 배울 수 있겠다 싶습니다. 자, 두 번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중심, 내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두 번째 주제, 하나님은 용서의 그림을 보여주십니다. 자, 다 읽지는 않겠고요. 이제 45장에 보면 요셉이 가나안 땅에서 곡식을 사기 위해서 애굽을 찾아왔던 형들에게 자신이 요셉이라고 하는 것을 밝히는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그 부분에서 몇 구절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절 말씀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여기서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으니. 여기 보세요. 여기서 나를 이란 말이 표현이 등장하죠. 내가가 아닙니다. 내가. 내가는 주어고 나를은 목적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목적으로 쓰시는 거예요. 이게 요셉이 바뀐 겁니다. 자신이 주어였는데 이제 하나님께 쓰임받는 목적어가 된 겁니다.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여기서 하나님이 주어죠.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이 주어고 요셉은 목적이 됐어요. 목적어가요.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의 온 집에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요셉이 이제 형들을 만난 후에 어떻게 바뀌나 보세요. 요셉이 형들을 만난 후에 이제 하나님이 요셉 인생의 주인이 된 후에 형들을 용서할 수가 있게 된 거예요. 용서하는 인생을 살게 된 겁니다. 이 용서라고 하는 것은요, 오늘의 주제이기도 한 이 언약에 있어서도 매우 중요한 부분이 되겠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얘기할 때에 용서를 빼놓고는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용서라고 하는 것은 장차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용서의 그림자를 미리 보여주는 것인데요. 이것이 하나님의 언약이죠. 자, 하나님의 언약, 이번 주 설교하고도 어느 정도 관련이 있는 부분이 되겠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얘기할 때 두 가지 포인트를 갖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언약은 법적인 관계의 언약이 있습니다. 언약이라니까 조금 익숙하지 않다면 계약이라고 해도 됩니다. 계약. 계약. 네. 자, 법적 관계로서의 계약이 있고요. 부자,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들 관계, 그러니까 부모 자식 관계로서의 계약 혹은 언약이 있어요. 하나님의 언약은 두 가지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법적 관계로서의 언약, 부자 관계로서의 언약이 있어요. 자, 성경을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하나님께서 용서를 한다고 할 때, 우리 죄인을 용서한다고 할 때, 먼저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선포를 하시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돼 있어요. 여기 모든 사람은 바로 우리 자신을 가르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죄를 범했어요. 하나님과 같이 있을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거룩함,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은혜, 그 가운데 동참할 수 있는 존재가 되지 못했다는 것이죠. 우리는 원래 이런 존재였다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하나님께서 용서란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로서의 회복을 시켜주셨어요. 이것을 첫 번째로 법적인 용서가 되겠는데요. 법적인 용서. 예를 들면 여러분이 재판 자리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죄를 지어서 이제 체포됐어요. 재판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판사가 저에게 형량을 내려야 되는데 무죄 선언을 했어요. 무죄 선언을요. 그리스도인의 용서라는 것이 법적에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법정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죄 선언을 하시는 거예요. 보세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했는데, 여기서 의롭다 하심이라는 것은 법적인 용서를 뜻합니다. 하나님의 법정에서 여러분과 저를 꽝꽝꽝 하시면서 너 죄 없어. 왜냐면 내가 내 아들을 대신 형벌을 당하게 했기 때문에 너는 죄 없어 하고 법적인 선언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법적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을 때에 용서라는 것을 받게 되는 것이죠. 법적으로 용서를 받아요. 근데 이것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언약에는 법적인 용서도 있지만 하나님과 아들, 하나님과의 딸의 관계로서의 언약의 회복도 있어요. 관련된 성경 구절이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뭐가 돼요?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되어 있어요. 이 두 번째 요한복음 1장 12절은 부자 관계로서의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이고요. 로마서 3장 24절에 의롭다 하심, 이것은 하나님의 법적인 용서를 통해서 우리를 신분을 죄인에서 의인으로 바꿔주시는 그런 선포입니다. 선포. 이 두 가지가 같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았다 할 때는 법적으로 우리는 의롭다 하심을 선포받은 존재가 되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하나님과 아들, 하나님과 딸의 관계로 맺어지게 되는 것이에요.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용서해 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요셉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중요한 것은 요셉이 형들을 용서했잖아요. 형들을 용서한 것에는 이 두 가지가 다 포함되어 있어요. 요셉은 총리지 않습니까? 형들을 원한다면 얼마든지 형들을 죽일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요셉이 먼저 형들과 형들을 법적으로 용서를 해줬어요. 그리고 형들과의 형제의 관계를 회복하였어요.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요셉의 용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우리의 용서를 미리 보여주는 하나의 중요한 그림자가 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용서를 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이것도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가 되지 않겠습니까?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가 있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주기도문이라고 하죠. 주기도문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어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구절을 좀 보면은 이게 용서가 조건 같아요. 우리가 죄 지은 자를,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마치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를 해줘야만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를 받는 것처럼 보여지는 구절입니다. 이 번역이 그렇게 썩 잘된 번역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예수님 시대 당시에는 예수님이 사용하던 언어가 기본적으로 아람어라는 것을 사용했습니다. 아람어. 그리고 히브리어도 사용했고요. 그리고 그릭도 사용했습니다. 헬라어도. 라틴어도 사용했을 수도 있고요.
근데 예수님께서 주로 평상시에 사용하던 언어는 아람어거든요. 근데 이 아람어에 저명한 그 에레미아스라고 하는 학자가 있어요. 에레미아스가 마태복음 6장 12절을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하나님께 청원하는 거예요. 간구하는 겁니다. 그와 동시에 우리도 우리에게 빚진 자를 용서하겠나이다. 그러니까 원래 주기도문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간구하는 청원도 있고 동시에 우리가 그렇게 살겠습니다 라는 서약도 있다는 거예요. 자, 이것을 왜 말씀드리느냐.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은 사람 아니겠습니까? 법적으로 용서를 받고 하나님과의 자녀로서의 관계가 형성됐습니다. 근데 그 안에는 반드시 용서가 있었어요. 용서가 없이는 이 법적 관계도 있을 수 없고 부자 관계도 있을 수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보여줘야 될 그림이 있어요. 그 그림 어떤 것입니까? 바로 이 그림이라는 거예요. 요셉도 그 그림을 보여줬어요, 형들한테. 그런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청원을 하고 그와 동시에 우리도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이 있다면 우리도 용서하겠습니다 라는 서약을 하라는 거예요. 서약이에요. 이렇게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용서받았기 때문에 용서하라. 이것이죠. 결코 쉽지 않은 과제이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책임, 권리라고 보여집니다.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선으로 악을 이기십니다. 자, 첫 번째는 고난을 통해서 내가 주인이었던 삶에서 하나님이 주인 되고 하나님이 통치자가 되는 삶으로 바뀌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그리스도인은 용서하는 사람으로 살아가야 되고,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선으로 악을 이기신다. 자, 그 중에서 창세기 50장 말씀 중에서 20절만 읽어볼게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이 구절은요, 창세기 50장은 요셉의 형들이 야곱이 죽은 후에, 아버지 야곱이 죽은 후에 요셉의 형들이 걱정을 했어요. 꼭 요셉이 아버지가 살아있을 때는 우리를 용서하는 채 하다가 아버지가 죽었으니 우리에게 무슨 벌을 내리지 않을까 하고 겁을 먹었어요. 두려워했어요. 그때 요셉이 한 얘기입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었습니다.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려 하셨습니다. 이렇게 말을 한다는 것이죠. 자, 보세요. 자, 고난을 통해서 고난의 열매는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게 되었고, 그리고 용서하는 사람이 되었고, 그 다음에는 어떤 결과가 주어집니까? 그 다음에 결과는 하나님이 선으로 승리케 하시는구나. 이것을 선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선으로 승리하시는 분이다. 이 아주 위대한 고백을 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한다는 것이죠. 여기도 보면 이렇습니다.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요셉 한 사람에서요. 한 사람에서 복수의 사람으로 요셉의 시각이 넓어졌어요. 자신만을 위해서 하는, 자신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은 많은 생명을 구원하시는 하나님. 자신에게만 선을 베푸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많은 백성에게 선을 베푸시는 하나님. 이렇게 요셉의 삶이 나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것이 그냥 되는 것입니까? 시간이 필요합니다. 17살 때 요셉이 56살이 되었을 때 이 고백을 하였거든요. 그리고 요셉은 110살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그 56살에 이 고백을 한 다음에 그건 50년 이상을 또 이런 고백 속에서 요셉이 살아가요. 하나님은 악을 선으로 이기시는 분이다. 이 고백과 함께 요셉이 살아가게 되었다는 것이죠. 네, 우리 마지막 포인트인 그리스도 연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은 요셉 형제들의 악행을 기근에 처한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는 계획에 사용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의 불의까지도 사용하셔서 인간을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는 계획을 이루셨습니다. 자, 예수님도 용서의 본을 보여주셨죠. 십자가상에서 예수님이 기도하신 내용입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자신을 죽이고 조롱하는 백성들을 용서하는 기도를 했어요. 근데 이 기도가 응답이 되는 것들을 볼 수 있어요. 첫 번째 응답. 한편 강도가 예수님께 부탁을 하지 않습니까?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이 강도가 예수님 알았을까요? 안다게도 얼마나 알았겠습니까? 이 강도가 예수님의 이 기도를 통해서 그가 큰 은혜가 그에게 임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 강도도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받게 되었죠. 그뿐입니까? 그 자리에 있던 백부장 어떻습니까? 로마 백부장, 예수님을 처형했던 백부장이죠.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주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아주 위대한 고백을 했습니다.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라는 고백을 하게 되었어요. 예수님의 용서가 이렇게 백부장에게도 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뿐입니까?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침례를 받으매 이날에 신도의 수가 3천이나 더하더라 했습니다. 여기 3천이나 더하더라. 이 사람이 누구입니까? 너희예요. 그 너희는 누굽니까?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입니다. 갓킬러라고 했죠. 갓킬러였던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 용서의 기도를 통해서 그들이 구원을 받게 돼요.
한 걸음 더 나가서요. 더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용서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을 때에 어떤 일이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했습니다. 여러분, 이 제사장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을 때 가장 앞서서 예수님을 죽이라고 소리쳤던, 사주화했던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 사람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도에 복종하였어요. 무엇 때문에요? 예수님의 용서의 십자가를 통해서요. 그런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입니까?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연단시켜서 우리로 하여금 용서의 사람이 되게 하셔요. 용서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요. 이 용서를 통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됩니까? 귀한 영혼을 구원하는 열매를 맺게 하시는 거예요. 그 걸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해 주신다는 것이죠. 그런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그리스도인의 삶의 사명 중에 무엇이느냐? 우리는 용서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용서하는 사람.